나가면 되는 거지?
안녕하세요. Hi. 아.
Welcome.
This is definitely like good hangover food though.
Oh yeah. Oh, and first time I went to Vegas and I go, first night, too much. And I had some ramen the next day, like the next morning.
아, 처음에 주원이는 썰었는데. <gasps> 오, 맛있겠다.
엄청 뜨겁겠다.
이 밥.
잘 안 넣은 거야? 별로야?
아니요, 약간 누룽지 너무 맛있겠다.
아니, 그거는 김밥에 싸면 안 되잖아.
아, 그럼 그거 제외하고 해야 되겠네요.
누룽지는 너가 나중에 먹어야지.
아,
야, 네가 맛있. 그게 밥이 아니라고.
맞아요.
위에 거를.
<laughs>
아중요원.
네.
정신 차리라고.
네.
<laughs>
예.
헤이, 잘하고 있어?
오빠, 그거 김밥 양념 장 어딨어요?
어. 소스?
네네.
160?
네. 맞아요?
응.
난 사실 여기다가 간장도 넣고 계란도 넣어서 그냥 비벼 먹고 싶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냄새가? 그쵸? 아니, 오빠 여기 젓갈이 있더라고요. 왜 젓갈을 넣어서 김밥 안 마실까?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럼 모험을 하자고?
아니야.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많이 하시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iting.
Good morning.
Good afternoon.
Afternoon. <laughs> Yeah.
We just woke 김치 11.99.
We want to make kimchi fried rice.
Fried rice.
Yeah.
오, do you like it?
Yeah, a lot. We love a lot of Korean foods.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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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줄이 길어, 줄이 길어.
Okay.
말을 줄여, 말을 줄여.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He's my boss. He said, don't talk,
Hey, hey.
Is he the manager?
don't talk anymore.
Quickly, quickly, quickly.
Quickly, okay, I'm so sorry.
So many people waiting. 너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지금 내가 보니까.
아, 오빠.
Oh my God. Oh my God.
그 말이 심하지 않소. 어? 어? 오빠.
아, 또 어떻게 된 거야? Oh my God. Oh my God. 7, 5, 0, 6, 0, 0.
Oh my God.
김밥.
그리고 김밥을 다시.
예.
I thought it's 7,000.
김밥. 아, 오케이.
오케이.
아.
Yeah. I heard you're so rich girl. So that's why.
We just moved here.
<laughs> Thank you. 안녕하세요.
쌀이 있었어, 쌀이.
금액만 얘기해 주세요. 얘기해 주세요.
1699, 799, 289,
1699, 799, 네, 289, 299, 279,
299, 279, 799, tax.
799, Tax.
Tax. 오케이. 아, 참외.
참에 올리시고요.
아, 314.
314, 49.24입니다. $60 받았습니다.
차 어디 있어요?
우리 사장님이 도와주신대요.
야, 이거 못 가져가요.
도와주신다고 그러는데.
이거 어떻게 가져가? 아.
We have rice as well, just in case.
오케이.
If you want rice.
Rice.
Yeah.
Rice.
Okay. Yeah, it's free. Oh, thank you very much. Appreciate it. Like,
Their big building in like Hollywood area is dated, and the sign, because the way it reflects in the light, it's
a lot. Because it's seafood, the soup is supposed to be really good. That's why I like the rice.
안 맵대? 네, 안 맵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매워? So spicy? No spicy?
No, it's not spicy at all. No, not spicy.
Really?
I like it spicy.
Oh, yeah. Good, good.
Yeah.
<laughs>
고기는 안 팔죠.
고기요?
네.
예.
제가 오늘 여기 처음이어갖고 잠깐 물어볼게요.
아, 예.
어떤 고기,
아, 예. 불고기 만들려고.
불고기 만드시려고요?
예. 그러니까 그런, 네, 그렇게 좀 얇게 썬 고기.
아, 아마 없을 거예요. 여기 그 얇게 썬 고기 생육 팔진 않으시.
어떤 거? 아, 생육은 없어, 생육.
아, 생각났어요.
뭐야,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 뭐야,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 아, 뭐 하는 거야?
아, 바쁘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어이없네. 아까 저기 밥 먹을 때는 아무.
아, 그리고 친구들 옆에 있으니까.
와, 아중이 만나니까 뭐. 와, 저 사람.
예, 옆에
와, 아까 저쪽에서 한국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거든?
아, 정말요?
옆에 친구가 못 알아듣으니까. 예, 그래서, 예,
아, 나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야, <laughs> 저렇게 잘한다고? 반전인데, 너? 아, 그 생고기는 없고, 그 냉동밖에 없어요.
아, 냉동이요?
어, 냉동 그, 어? 한번 찾아볼까?
네.
이게 여기가 다예요.
올리고당 같은 거.
네. 아, 올리고당이요?
예.
올리고당 이쪽에 아까 양념류긴 했거든요?
다른 데서 한번 찾아볼 수 있어요.
아, 네. 한번 저도 물어볼게요.
네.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아, 좀.
쟤 봐라, 쟤 봐라, 쟤.
이제 잠깐 오세요, 이제.
너 빨리 와, 너. 너 빨리 오래, 빨리 오래. 너 빨리
일로 와, 일로 와보세요. 여기 와보세요. 와보세요.
한국 사람이요?
야,
나한테 계속 영어만 하더만.
쟤 아중이한테 한국말 엄청 한 거 알아? 쟤 나한테 딱 걸렸어.
아, 진짜 웃긴 양반이네, 전 양반이. 오더를 영어로 해? 형들한테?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원래 친구가 한국말 못하니까.
아, 친구는 못하지만 자기는 하잖아.
대의연하다 정말. 근데 많이 대화 거의 안 했잖아.
그러니까 대화를 내가 안 했지. 영어를 그렇게 하니까.
얘가 말하는 걸 얼마나 좋아하는데.
아, 그래요?
얘가 말하는 거 얼마나 좋아하는데.
야, 아, 죄송해요. 아, 너무, 너무 바쁘시니까.
다음번에 또 와. 그때는 한국말 해.
아, 예.
오케이.